얘를 띄우는 게 핵심이야. 건어는 무조건 상대방을 띄워야 돼. 이런 식으로 컨내면 된다. 오케이. 별거 없구만. 아, 뭔 봇이에요. 사람인데. 딱 봐도 사람이잖아. 피지컬로 이겼구만. 봇이 아니라 원래 어렵다니까 게임이. 내가 지금 잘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도 오늘 여러분들께 준비할 게임 바로 뭐냐? COA. COA가 뭐냐? 아틀란의 크리스탈을 영어로 하면 뭐겠어요? Crystal of Atlan. 그래서 COA다. 이 게임의 장점이 뭐냐? 총 5가지 직업, 11가지의 전직으로 직접 만들 수 있는 스킬 콤보, RPG와 PVP를 모두 즐길 수 있는 게임, 바로 아틀란의 크리스탈이 5월 28일 날 출시가 되었는데요. 5월 28일 글로벌 기준으로 사전 예약 수가 막 1000만 명 돌파. 게임 시작 전부터 모험가 assemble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보상 수령 방법은 공식 홈페이지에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 테스트 참여 시 이런 거 준다는 거예요. 그죠? 자, 일단 게임 들어가기 앞서 캐릭터를 정할 수 있는데요. 일단 건어 했습니다. 왜? 진짜 원딜이니까. 왜 29레벨이냐면요, 한 32레벨부터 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가 많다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살짝 아침에 해놨는데 생각보다 게임이 되게 재밌고 할만하더라고. 32렙까지는 일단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어떤 게임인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오픈 월드라서 옆에 사람들도 막 이렇게 있죠. 유저들도 직접 보이고 점프도 되는 갓게임임. 점프 안 되면 답답하죠? 자, 쓸어주고 이 lock on도 있습니다. 탭을 누르면 lock on이에요. 스킬도 10개 정도 쓸 수 있어요. 왜냐면 1번에 2개, 2번에 2개, 3번에 2개, 4번에 2개 이렇게 쓸 수 있거든. 되게 다양한 스킬을 쓸 수 있죠. 아다다다다다다다다. 이거 움직이면서 쏘는 것도 있어요. 건어라서. 착! 오! 템! 근데 이건 내 템이 아닌데 왜 나왔지? 랭크전도 있어요. 경쟁도 있고 해가지고 얻었고, 오케이, 일단락 해주고. 그래서 한번 이 신규 컨텐츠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해보겠습니다. 챕터 해제 지하구역. 지하구역이 열렸고, 엘리트? 엘리트가 뭐지? 아, 이게 이제 스토리를 다 밀면은 엘리트 모드라고 해가지고 새로 이렇게 열리는구나. 하드 모드 같은 건가 봐. 비교적 난이도가 높아 파티를 더 추천합니다. 뭐 파티요, 씨. 나약한 녀석들이 나는 것이다!
일단은 지금 화려하잖아요. 왜 화려해 보이냐면 스킬들이 많아. 사실상 1번 스킬 하나 쓰면은 두 번째, 아, 이 미친, 잠깐만. 길드 콘텐츠 같은 것도 있다는 거야. 여기 보면 함대 가입이 있거든요. 제가 생성하겠습니다. 5만원 내고 만들어보자. 색깔은 어떤 게 좋을까? 노란 색깔의 사자, 아니 샤크, 백상어로 한 대씩 따효니 놀이터, 그 다음에 전원 고수, 그 다음에 인싸만, 요걸로 가자고. 함대 선언. 아, 함대 환영인사 어서오세요. CoA 명문 함대 따놀입니다. 좋아. 자, 이제 따효니 놀이터 함대를 생성했습니다. 영혼의 메아리 오픈됐습니다. 이 목표를 토벌하면 다양한 보상과 함대 훈장을 얻을 수 있어요. 함대 훈장을 일정 수량만큼 모으면 해당하는 보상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가볼까? 또 혼자서 되나 이게? 하고 있을게 얘들아. 천천히 와. 이게 20레벨부터 되는 거라 빡세. 들어와. 피하고. 따세! 컷! 아, 해주잖아! 들어만 와! 자, 이렇게 길드전도 해봤습니다. 길드전 하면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걸 다 해놨기 때문에 와서 받기만 해도 돼. 요청이 왔나? 멤버 정보. 어? 갈 거니까. 아니 52레벨 뭡니까? 아니 고이셨네. 누구야? 아니 벌써 52레벨이에요? 아니 왜 이렇게 레벨이 높아? 다음 컨텐츠는 뭐냐? 바로 랭크전입니다. 랭크전이 뭐냐? 사실 랭크전 나도 한 번도 안 해봤어. 물어봐야겠는데 이거? 랭크전 어떻게 해요? 랭크전 안내캐게. 알았어. 랭크전 안내캐가 뭔데 근데? <laughs> 아, 여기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요거 할게. 그러면 랭크전이 오픈되었습니다. 짠. 이거 뭘까요? 랭크전 튜토리얼을 볼 수 있습니다. 랭크전에서 스킬을 시전하거나 공격을 당하면 에너지 소모가 됩니다. 일반 공격 및 회피는 에너지 소모를 하지 않습니다. 에너지를 모두 소진하면 스킬을 시전할 수 없으면 전투 이탈하면 에너지가 지속적으로 회복합니다. 랭크전에서 연속으로 공격당하면 보호진행도가 누적되며 보호진행도가 가득 차면 캐릭터가 일정 동안 제어 효과를 받지 않습니다. 오케이, 알았어. 그래서 뭐 한번 해보면 되겠죠? 어떤 느낌인지? 아니 뭐야 이거 사람끼리 맞짱 까는 거였어?
모험가님, 제가 랭크전 규칙을 설명해드릴게요. 일단 필드 가운데로 가세요.
스킬을 시전하거나 공격당하면 차감됩니다. 오케이. 일단 모두 사용해서 쓰라고. 오케이.
PVP 하면 또 나지.
에너지가 없으면 스킬을 사용할 수 없어요.
어?
전투에서 벗어나면 에너지가 회복될 거예요.
아, 여기 런에서 에너지 채우고.
이어서 전투의 보호 메커니즘을 알려드릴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적을 계속 공격해보세요.
오케이. HP가 보호누게 들어온 캐릭터 보호 상태 됩니다. 어? 그럼 어떻게 되는데?
보호 상태인 적은 하얗게 빛나고 공격해도 제어 상태를 걸 수 없어요.
아, 저 때는 약간 무적이니까 이때는.
공격에 조심하세요. 랭크전 수업은 여기까지! 전투가 다시 시작될 거예요.
오케이! 알았어. 자, 무한 콤보는 없다 이거네.
준비 단단히 하세요.
풀 힐 막아도 더 안 된다는 거네. 오케이, 알았어. 자, 일단 연습을 하는 타이밍인가 봐, 이거는. 어디서? 공중에서 계속 뛰어. 도망가고. 자, 무적 상태겠죠, 이때? 런. 채우고. 슬라이딩! 띄우고. 계속 띄워, 계속 띄워. 런. 슬라이딩! 오, 이 자식 제법이잖아. 필살기 했어. 나도 써. 런에서 mana 채워야 되는구나. 슬라이딩! 도망가고. 아니, 이게 태클로 스타트 끊으면 개꿀이야. 딴! 오, 무적이나 이거? 얘를 띄우는 게 핵심이야, 건우는. 건우는 무조건 상대방을 띄워야 돼. 이런 식으로 컨내면 된다. 오케이. 까리. 별거 없구만. 딱 콤보로 게임 끝내면 되겠네. 자, 다음! 진짜 게임 하러 갑니다. 격게임 스타일도 좀 있고 아니면은 그런 거 좀 하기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하셔도 됩니다. 매칭. 사람 만날 것 같은데 이제는? 반찬 스티커? 한국 사람이네. 오, 뭐야, 어이씨. 응, 이걸로 야비하게 할 거야. 오케이, 런. 나도 mana 채워, 씨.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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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도망가! 런. 아! 비싸게 새끼들, 씨. 아, 씨. 아니, 개빡치네, 이거 뭐야. 지가 안 때리고 누가 도와줘서 때리는데요? 이거. 아니, 씨. 아! 간다. 나도 필살기!
안 지지. 슬라이딩! 못 때리쥬? 열받쥬? 런. 오지마. 오지마. 차라라! 오지마. 그 정도인가? 이 녀석? 아, 뭔 봇이에요. 사람인데. 딱 봐도 사람이잖아. 피지컬로 이겼구만. 봇이 아니라 원래 어렵다니까, 게임이. 내가 지금 잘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아니, 봇이 아니라 진짜 제가 원래 격겜 유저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지금 잘해 보이는 거예요, 진짜. 아, 이게 내가 잘하니까 상대방이 진짜 봇처럼 보이는 것 뿐이야, 진짜로. 자, 다음 컨텐츠는 바로, 아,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아직도 남았어. 뭐냐? 어? 야, 근데 이거 잠깐만. 전설을 가려면 레벨, 지금 내가 여기서 여행자 모자를 끼는 게 아니라 나중 가서 고대 부족 투구를 껴가지고 여기서 이걸 가는 게 이득인 거잖아. 60레벨 가서. 지금 내가 이 여행자 세트를 껴도 의미가 없네? 굳이 제작하지 말아야겠다. 나중에 제작해야겠다. 50레벨 이 희귀 공허의 그림자 투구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 자, 그런 다음에 다음 컨텐츠 뭐가 있냐? 강화가 있거든요. 이제 마지막으로 강화 컨텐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화가 뭐냐? 지금 여기 보면 강화를 할 수 있는데 이거를 이제 더 올릴 수가 있어요. 강화를 하면은 아마 근데 다른 악셀을 껴도 강화는 이전되지 않나? 잘 모르겠네. 확률 증가. 요걸로 이제 촉진제를 하나 넣으면은 4% 확률로 올라가네. 해볼까 한번? 슛! 빵! 오? 여러분 이거 강화 이전 되나요? 나 잘 몰라서 이거 굳이 해야 되나? 이거 강화 아까운데? 오케이. 아! 아, 뭐야! 아, 부품 없잖아. 아, 11강 어떻게 했는데. 이렇게 또 강화 콘텐츠도 이런 게 있다. 자, 어쨌든 오늘은 또 여러분들께 이렇게까지 알려드렸는데 어떻습니까? CoA 아틀란의 크리스탈 한번 체험해봤는데요. 여러분들 한번 하지 않습니까? 지금 바로 다운로드, 지금 바로 접속하시면 아틀란의 크리스탈 13강 무료에다가 다양한 혜택까지도 추가로 준다는 거. 그리고 함대 지금 기다리고 있다고요. 멤버. 어허, 이거 지금 2명밖에 안 온다는 게 말이 되니까 20레벨 찍는 게 그렇게 어려워. 금방 한다니까. 빨리 와. 기다리고 있을게, 얘들아. 알았지?